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전남대학교 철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김상봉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5.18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해보고 싶은 건 비단 한국인들 뿐만이 아니라요, 우리 모든 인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한다라고 할 때에도 5.18이 무엇인가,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 물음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서입니다. 우리의 주제가 뜻으로 본 5.18입니다. 그리고 그 뜻이라고 하는 건 좁은 의미의 한국 역사에서뿐만이 아니라 인류의 전체 역사 속에서 5.18을 바라본다라고 할 때 5.18이라고 하는 역사적 사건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걸 우리가 같이 생각을 해보자는 것이 오늘 주제인데요. 한 사건의 역사적 의미라고 하는 건 그 개별적인 사건 속에서 전체 역사의 의미가 드러나는 한에서만 인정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원칙적으로 우리가 동의할 수 있는 일일 겁니다. 그렇게 이제 시작되는 것이 우리의 현대, 근현대 민중항쟁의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이제 5.18로 천천히 건너가자면 거기서 시작된 민중항쟁의 역사의 끝자락에 5.18이 있습니다. 근데 이 끝자락이라고 하는 건 단순한 시간적인 끝자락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 다양한 양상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진보와 성숙을 같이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외적인 저항과 투쟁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내적인 질문과 성찰과 마음의 성숙도 보여준다라고 하는 말씀 드렸잖아요. 그 끝자락에 정점에 5.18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렇습니다. 민중항쟁의 역사는요, 크게 세 가지 산에 비유하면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능선이 있어요. 첫 번째 능선이 제가 시간적인 순서가 아니라 논리적인 순서로 모든 민중항쟁은 국가폭력 때문에 시작합니다. 밑에는 국가폭력이 있어요. 이 바닥은 국가폭력입니다.
그리고 이 국가폭력은 언제나 외세라고 말해도 되고요. 제국주의라고 말해도 됩니다. 제국주의의 폭력이 같이 있습니다. 이게 먼저입니다. 이것으로부터 견딜 수가 없어요. 끊임없이 착취하고 약탈하고 그리고 폭력적으로 우리를 못 살게 굽니다. 그래서 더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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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 없게 되었을 때 어떤 방식으로 저항하냐면 평화적으로 제발 이러지 마세요 라고 시작합니다. 그것이 여러분 평화적 또는 비폭력적 저항의 능선입니다. 근데 국가는 어떤 평화적인 청원에 대해서도 그리고 또는 요구에 대해서도 이성적으로 또는 평화적으로 이렇게 대응하는 것이 아니고요. 불의한 국가는 폭력적으로 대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로부터 새로운 능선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두 번째의 평화적으로 한다라고 해서 말 듣나요? 안 듣죠. 네. 두 번째가 이제 그럴 때 무기를 들게 됩니다. 사람들이. 무장항쟁입니다. 우리가 무기를 드는 건 무기를 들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사람을 폭력적으로 죽이지 않아도 되는 나라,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인 거지 까닭 없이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무기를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윤리성이 5.18까지 다 이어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 능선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 능선이 뭐냐면 평화적으로 저항을 하는 것도 불가능하거나 무의미하고 그리고 무기를 들 수 없거나 무기를 들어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비폭력적으로 저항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무도 들어주지 않을 때 그때 선택하는 마지막 남은 하나의 어떤 길이 자기에게 최고의 폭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자기 폭력의 능선이 있습니다. 5.18도 처음에는 평화적으로 시작합니다. 계엄령 철폐하라, 전두환 물러가라, 그리고 민주주의를 빨리 회복시키라고 하는 그 요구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평화적이에요. 근데 평화적인 목소리를 폭력적으로 억압함으로써 두 번째 능선으로 여러분 이행하게 됩니다. 건너가게 돼요.
그래서 5.18이 두 번째 단계에 이르면은 시민들이 스스로 무장을 하잖아요. 무장을 하고 계엄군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가장 훈련받은 공수부대를 구식 무기를 든 시민군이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마지막 날 어떻게 되었습니까? 평화적인 저항도 이제는 끝났고 폭력적인 항쟁도 더는 가능하지 않을 때, 그러나 역사는 거기서 멈출 수 없잖아요. 누군가는 그 역사의 횃불을 건네줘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건네줘야 되겠어요? 누구도 자기를 희생하지 않고서 역사의 횃불을 후세에 전해줄 수는 없습니다. 비극적이지만 어쩔 수 없는 역사의 철칙이에요. 그래서 그 자리에 남았던 분들이 계셨던 겁니다. 도망가면 그 열흘의 역사가 폭도들이 되는 거잖아요. 폭도들의 역사가 되어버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지 않아도 왜곡하고, 그러지 않아도 여러분 모든 지금까지도 5.18에 대해서 온갖 종류의 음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만약에 그 당시에 전라남도 도청에 아무도 남지 않고 다 도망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누구도 증인이 없는 거잖아요. 자기의 목숨을 담보로 역사의 증인이 누군가는 되어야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남았던 거죠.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 5.18이라고 하는 그 열흘의 사건이 한국의 민중항쟁사에서 독보적이다라고 하는 말을 듣는 까닭입니다. 여기 군데군데 3.1운동이 있고, 자 동학농민전쟁이 있고, 자 5.18 직전에는 부마항쟁이 있었습니다. 대단히 다 중요한 역사들입니다. 어떤 하나도 절대로 그게 뜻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5.18이 특별한 건 이 세 가지의 능선이 여기에 다 모여있기 때문에 하나의 꼭지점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여기 제가 동그라미를 그렸는데 이거 공연히 그린 것 아니고요. 비록 열흘밖에 안 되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 기간 동안에 여기 이 광주시에서 하나의 시민 공동체, 항쟁 기간이 5.18을 우리가 민중항쟁이라고 부를 수 있다면 그런 의미에서 항쟁을 통해서 형성된 공동체가 열렸습니다. 공동체가 펼쳐진 거예요. 그런데 그 공동체가 우리가 오랫동안 꿈꾸었던 이런 나라에 살고 싶다, 아니면 이런 세상에서 살고 싶다 라고 꿈꾸어왔던 그런 나라의 모습을 비록 열흘 동안이었기 때문에 그게 온전한 어떤 지속적인 국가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나라를 계시해 보여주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5.18이 독보적입니다. 이른바 항쟁 공동체 때문에. 자, 그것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는데요. 세 가지입니다. 5.18이 새로운 나라가 이런 거다라고 하는 걸 계시해 보여주었다. 어떤 의미에서? 먼저 5.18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가장 전형적인 세 가지 그 어떤 사물적인 대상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막 사람들이 칼에 찔리고 이 곤봉으로 얻어맞고 그리고 더러는 다시 총에 맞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피를 흘리잖아요. 이웃이 피를 흘릴 때 제일 먼저 한 일이 헌혈한 거였습니다. 이거 유명한 역사죠. 그래서 광주는 그때나 지금이나 헌혈의 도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 흘리는 이웃을 위해서 같이 피를 나눈다라고 하는 것. 이게 첫 번째, 5.18을 상징하는 어떤 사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한국의 민중항쟁사 전체의 역사는 불의에 같이 맞서 싸우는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 결국은 총과 수류탄 같은 거예요. 제가 여기서 총과 수류탄이라고 말씀드린 까닭은 싸워도 다 똑같이 싸우지는 않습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는 불의한 세계와 같이 싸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같이 먹어야 됩니다. 5.18이 독보적인 건 여러분 요즘 코로나 와중에서 이 나라 저 나라에서 위기 상황이 닥치니까 사재기 한다라고 해서 이제 한동안 보도가 되었었잖아요. 자주. 우리도 과거에는 그런 역사가 없지 않았더랬습니다. 그런데 5.18 열흘이 우리 모두에게 굉장히 놀랍게 다가오는 것은 여러분 그 열흘 동안 고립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광주 시내에서 사재기가 없었고요. 가게들이 문을 열어놓고 있었고요. 그리고 같이 주먹밥을 만들어서 먹었다라는 겁니다. 피 흘리는 이웃의 고통에 연대하고 같이 응답하고 그리고 그냥 소극적으로 우는 것만이 아니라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같이 싸우고요. 그러나 무기를 들고 같이 싸우면서도 단 한 건의 사건 사고도 없었다라고 하는 게 너무 놀랍잖아요. 그리고 무기를 들고 같이 싸우면서도 계엄군과 무기를 들고 같이 싸울 때는 용감히 싸웠지만 소수의 계엄군들이 포로로 잡힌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어떤 경우에도 야만적으로 포로에 대해서 폭력을 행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가 여러분 5.18 항쟁 공동체가 보여주는 새로운 나라의 어떤 모습입니다. 광주 시민들이 40년 전에 보여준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나라, 우리가 만든 항쟁 공동체, 그건 자유를 위한 싸움에서 시작하는 거 맞아요. 국가폭력, 제국주의적인 폭력에 저항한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그것이 출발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그분들이 몸으로 보여주었는데, 이 나라는 타인의 고통에 응답함으로써 시작되는 나라입니다. 그렇게 열리는 나라예요. 그래서 같이 피를 나누고 우리를 고통에 빠뜨리는 불의에 같이 맞서 싸우고 그리고 같이 소박한 주먹밥을 나누어서 같이 먹는 나라가 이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그냥 일면적으로 나의 권리, 나의 자유를 주장함으로써 시작되는 나라가 아니고요. 타인의 고통에 응답하는, 때로는 위험을 무릅쓰고 자기의 전 존재를 걸고 응답함으로써 열리고 시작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가 만들어 보인, 계시해 보인 열흘 동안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 저는 앞으로 인류 모두를 위하여 새로운 나라, 새로운 세계에 대한 전망을 열어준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것이 제가 여러분들과 오늘 같이 생각해 보고 싶었던 5.18의 뜻, 세계사적인 의미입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